여러분, 10월 환절기만 되면 몸이 괜히 무겁고 기침이나 피로가 더 심해지지 않으시나요? 아침 저녁 기온차에 면역력이 떨어지고 건조한 바람에 기관지가 약해지는 시기. 이때 제대로 챙기지 않으면 겨울 내내 고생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놀라운 건 식탁 위 소박한 나물 몇 가지가 약보다 강한 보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오늘은 10월 환절기에 반드시 챙겨야 할 보약 같은 나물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환절기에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커서 체온 조절이 어렵습니다. 몸속 면역세포가 약해지고 작은 바이러스에도 쉽게 감염되죠. 또 건조한 공기는 폐와 기관지를 자극해 목이 칼칼하고 기침이 잦아집니다. 이때 영양이 부족하면 면역은 더 떨어지고 피로는 쌓이며 계절성 우울감까지 겹쳐지게 됩니다. 그래서 환절기에는 약보다 중요한 게 면역을 지키는 음식입니다. 많은 분들이 환절기 건강을 위해 고기나 영양제만 떠올립니다. 하지만 몸은 계절의 기운에 맞는 음식을 찾습니다. 특히 가을철에 나는 나물들은 땅의 기운을 머금고 있어 기관지, 혈액순환, 면역 강화에 딱 맞는 자연 보약입니다. 그래서 환절기에는 꼭 해야 하는 일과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. 꼭 해야 하는 일. 첫 번째, 따뜻한 수분 보충. 건조한 가을 공기는 호흡기를 쉽게 자극합니다. 따뜻한 물이나 차를 수시로 마셔 목과 기관지를 촉촉하게 유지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제철 나물 섭취. 도라지, 시금치, 쑥갓 같은 나물은 환절기 면역을 끌어올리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. 하루 한 끼라도 꼭 챙겨보시길 권합니다. 세 번째, 체온 관리. 아침 저녁 일교차가 큰 만큼 얇은 겉옷이나 목도리로 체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체온 1도가 떨어지면 면역력이 30% 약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반대로 환절기에 하면 안 되는 습관도 있습니다. 이건 아무리 좋은 나물을 먹어도 무너질 수 있으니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. 첫 번째, 찬 음료 마시기. 시원하다고 느끼지만 위장을 차갑게 만들고 소화와 면역력을 동시에 약화시킵니다. 두 번째, 늦은 밤 과식. 환절기 피로 때문에 야식으로 위를 채우면 위장은 물론 기관지까지 역류성 증상으로 더 약해집니다. 세 번째, 환기 소홀히 하기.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창문을 닫아두면 실내에 먼지와 세균이 쌓입니다. 환절기 호흡기 질환은 이렇게 시작되니 하루 두세 번은 꼭 환기해주세요. 여러분, 가을만 되면 왠지 기운이 빠지고 쉽게 감기에 걸린다는 분들 많으시죠? 그 이유는 단순히 날씨 탓이 아닙니다. 바로 우리 몸이 계절 변화에 맞는 영양을 제때 공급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. 봄에는 해독, 여름에는 수분, 겨울에는 저장이 필요하다면 가을은 그 중간 단계로 기관지를 보강하고 혈액순환을 지켜내며 면역을 끌어올리는 음식이 꼭 필요합니다. 이때 가장 큰 힘을 발휘하는 것이 바로 제철 나물입니다. 먼저 도라지입니다. 도라지는 예로부터 폐를 닦아주는 나물이라 불렸습니다. 쌉싸름한 맛 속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 가래를 삭이고 기침을 줄이며 건조한 환절기에 가장 약해지는 기관지를 보호해줍니다. 특히 아침 기온이 뚝 떨어지는 10월, 목이 자주 칼칼하거나 기침이 길어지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자연 보약입니다. 도라지 무침, 도라지차로 간단히 챙기면 큰 도움이 되죠. 두 번째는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는 가을에 특히 단맛이 강해지고 풍부한 엽산과 철분이 혈액을 맑게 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여기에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환절기 감기와 독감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. 혈압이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에게는 하루 반 접시의 시금치가 보약보다 더 강력한 예방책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쑥갓입니다. 쑥갓은 특유의 향 덕분에 호불호가 갈리지만 그 향 속에 숨은 영양학적 힘은 정말 놀랍습니다. 칼슘과 칼륨은 뼈와 혈관 건강을 지켜주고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면역을 끌어올립니다. 특히 환절기처럼 몸이 쉽게 무너질 때 쑥갓 한 줌은 체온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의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. 국에 살짝 넣어 먹거나 샐러드에 곁들이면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환절기는 약보다 식탁 위 나물 한 접시가 더 큰 힘을 발휘합니다. 도라지, 시금치, 쑥갓 같은 소박한 나물이 면역을 세우고 기관지를 지키며 겨울을 건강하게 준비하는 보약이 되어줍니다. 오늘 저녁 밥상 위에 꼭 올려보세요. 작은 한 숟가락이 내일의 건강을 지켜줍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즐겨 드시는 가을나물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의 건강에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